이제 수채 물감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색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선생님이 지금 도화지 여기에 놓고 그 다음에 팔레트를 오른쪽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물기를 잘 조절하기 위해서 키친타올을 몇 겹을 겹쳐서 이렇게 비치해 놓았고요. 키친타올이 없는 경우에는 화장지나 또 마른 수건이 좋아요. 그래서 자기가 붓에 있는 물을 적절하게 잘 조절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물통은 오른쪽 그 팔레트 옆에 놨어요. 왜냐하면 팔레트하고 물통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아요. 만약에 물통이 이쪽에 있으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 붓에 있는 물감이 도화지에 떨어져서 도화지가 그림이 망쳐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물통과 이 도화지는 먼 쪽에 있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요, 세 가지 색만 섞어서 만든 거예요. 세 가지 색만. 무슨 색? 빨강, 노랑, 파랑. 이게 색의 삼원색이라고 해요. 빨강, 노랑, 파랑. 빨강, 노랑, 파랑만 가지고도요, 수십, 수백 가지의 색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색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노랑색을 이렇게 해서 먼저 한번 칠해 볼까요? 자, 노랑색입니다. 이번에는 붓을 좀 깨끗이 빤 다음에 물기를 좀 제거하고 빨강색을 한번 칠해 볼게요. 빨강색, 빨강색 이렇게. 자, 빨강색 아름답죠? 이번에는 또 파랑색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파랑색 물감. 파랑색 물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 중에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파랑색을 선택해서 칠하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칠해봤는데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 색을 만들 거니까요. 이 노랑색과 여기 지금 다른 색깔이 묻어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나중에 붓에 물을 묻혀서 살짝 닦아내면 됩니다. 노란색과 빨강색 섞으면 어떤 색깔이 나올까요? 노란색과 빨강색을 섞어서 칠해보면요, 와, 주황색이 나오네요. 그런데요, 여기에 또 이 지저분한 색깔 살짝 이렇게 닦아내고, 자, 이번에는 물이 너무 많으면 물기를 이렇게 좀 조절해 주세요. 여기에 노랑과 빨강, 그 다음에 파랑을 약간만 섞어 볼까요? 그러면요, 전혀 또 다른 색이 돼요. 색깔을 적절하게 섞다 보면은 뭐예요? 갈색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색깔을 어떻게 섞느냐에 따라서 정말 여러 가지 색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파랑하고 빨강을 섞어 볼까요? 파랑과 빨강을 섞어 보니까요. 자, 보라색이 나왔어요. 보라색. 정말 빨강, 노랑, 파랑만 가지고도 지금 선생님 여러 가지 색을 만들고 있습니다. 섞을 때는 팔레트에서요, 물감을 완전히 섞어주는 게 좋아요. 빨강, 노랑, 파랑만 가지고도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색을 만들 수가 있고, 이 세 가지 색깔만 가지고도 우리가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 물감을 섞는 걸 보면 한꺼번에 막 푹푹 문질러서 쓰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살살 이렇게 섞어서 쓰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조금 다른 색이 나왔어요. 이렇게 쓰다 보면 이제 그 팔레트가 지저분해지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휴지로 닦아주세요. 물을 약간 묻혀서 휴지로 닦아낸 상태에서 또 다른 색깔을 써야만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만들어 쓸 수가 있어요. 원하는 색깔을 다른 색깔도 좀 더 섞어서 한번 해봐도 돼요. 이 갈색인데 이 갈색에 좀 노랑을 좀 섞어 볼까요? 그러면 더 연한 갈색이 되죠. 자, 붓에 물이 너무 적으면은요 잘 안 묻어요. 그러니까 물기 조절이 잘 돼야 됩니다. 물기가 너무 뻑뻑하지 않도록. 너무 물만 많이 하면 또 막 번지고 그래서 그림이 지저분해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 초록색을 아주 다른 색깔 안 섞고 칠해보니까 아주 아름다운 초록색이 됐어요. 다른 색깔 조금 더 섞어 볼게요. 자, 초록색에다가 녹색을 좀 더 섞어 보고요. 이번엔 초록색에다가 파랑색을 약간 더 섞어 보겠어요. 그러면 아마 더 또 색다른 느낌의 색깔이 나올 거예요. 자꾸 한 데다 또 하고 한 데다 또 하고 하면은 색이 지저분해서 안 돼요. 이럴 때는 또 한번 닦아내야 돼요. 닦아내고, 자, 그 다음에 그 위에 또 다른 색깔을 만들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와 같이 여러분들도 수많은 이 도화지 한 장에 수십 가지 색을 한번 이 팔레트에서 만들어서 써보세요.